네, 안녕하십니까. 홍주식입니다. 자, 내일은 상한가 시간입니다. 자, 아주IB투자가 크래프톤 관련주로 알려져 있죠. 자, 이 아주IB투자도 이제 이 크래프톤 상장이 이 8월 10일이고요. 자, 그리고 또 다음 주면은 이제 8월 2일, 8월 2일, 8월 3일이 크래프톤 청약일입니다. 자, 그래서 또 한번 아주IB투자도 반등을 한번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현재 지금 이제 주가가 계속해서 지금 21선을 이제 버티고 있어요. 전일에 이제 7,000원까지 또 딱 내렸더니 오늘은 또 7,160원까지 또 이렇게 또 양봉을 하나 조그맣게 만들어내 줍니다. 자, 지금 그런 모습이죠. 박스권을 만드는 모습이죠. 뭐 살짝 올랐다가 또 조금 내렸다가 올랐다 내렸다 하면서 이제 이렇게 박스권을 만들어요. 자, 지금 이제 7,000원대를 21선을 이탈하지 않고 7,500원대 전고점이었던 부근, 자, 요 부분을 이제 한번 돌파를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또 대성창투입니다. 자, 대성창투도 지금 이 계속해서 이제 요 4,200원대 최근에 저점이, 그리고 이제 또 5,000원대요. 저 윗꼬리들이 이제 조금씩 이렇게 달려 있는데 이 5,000원대를 또 이제 박스권을 만들어서, 자, 길게 보면은 일단 이 대성창투는 크래프톤뿐만 아니라 두나무, 또 마켓컬리, 뭐 야놀자, 뭐 리드북스 다 이런 이 앞으로의 상장 이슈가 있는 회사들의 투자를 다 한 상태예요. 자, 그래서 대성창투도 지금 누가 보더라도 어느 쪽으로 걸리던 이 5,000원대 돌파를 하기 위해서 자, 이렇게 박스권을 지금 만들고 있다. 항상 1차 시세 이후에 조정권, 조정 시에 거래량 없이 너무 밋밋하게 있으면은 언제 갈지 모르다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대성창투는 중간중간에 계속해서 살아있음을 보여줍니다. 한 번씩 뿅 쳐요. 이렇게 거래량이 나오면서 뿅 칩니다. 요 한번 오르는 요 폭이요, 바닥 대비해 가지고 한 15% 20%짜리를 한 방씩 빵 칩니다. 그리고 또 다 내려요. 또 한번 빵 치고 또 쭉 빠지고. 자, 이렇게 하면서 개미도 털고 물량도 챙기고, 자, 이러한 지금 작업을 진행 중에 있다. 자, 바로 이런 부분이 이제 개미를 털고 매집을 하는 구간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즉, 힘 모으기를 하는 구간입니다. 자, 그래서 대성창투도 관련되어 있는 기업들이 지금 상장 준비를 하고 있는 회사들이 많기 때문에 계속해서 이슈를 타면서 또 한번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자리를 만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메타버스 관련주들이 제가 이제 지난번에도 항상 계속 설명드리고 있지만, 자, 이게 시세가 한번 이제 크게 났어요. 바이브 컴퍼니인데, 이 바이브 컴퍼니도 처음에 이제 이 메타버스 관련주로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때 여기였어요. 요 35,000원 이하. 그쵸? 35,000원 이하에서 요렇게 봐봐요. 요 급등하기 전에 모습을 봐요. 자, 보시면은 좀 요렇게 해서 이제 미리 공부를 좀 해놔야지 또 나오죠. 자, 요 보면 말씀드렸을 때가 요 날이었어요. 자, 요렇게 거래량이 딱 나오는데 전고점 근처까지 다 왔다. 35,000원까지.
자, 그리고 이제 바이브 컴퍼니가 메타버스 관련주로 알려져 있죠. 자, 그러면은 우리가 아는 지식으로도 종목의 타이밍을 잡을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전고점을 돌파하는 다 요런 자리를 만들어 놓고, 자, 그리고 나서 조정이 나온다. 자, 그리고 나서 바로 치는 것이 아니라 항상 이렇게 거래량이 줄어드는 요런 현상이 나오게 되면은 이때가 이제 또 좋은 타이밍이다. 물론 어차피 갈놈 뭐 여기서 잡건 여기서 잡건, 자, 어차피 갈놈 미리 잡아놓고 조금이라도 더 수익을 보는 것도 좋고요. 좀 상황을 보면서 조정 시에 잡는 방법도 좋습니다. 자, 항상 요런 자리들. 자, 요렇게 해서 말씀을 드렸더니 5일선 타고선 급등을 쫙 했죠. 5일선 깨지면은 이 급등하는 것은 이제 조금 이제 단기 고점을 나오게 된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어요. 자, 그러면서 이제 5일선 반등 나오고 또 11선 반등 나오고 이렇게 반등만 먹는 거예요. 자, 봐요. 여기 빨간 선이 5일선 깨졌어요. 이제 깨지고 나서 요 파란 선이 11선이에요. 11선에서 반등이 나왔어요. 그죠? 자, 그리고 나서도 또 올라왔다가 또 반등 나오는데, 반등이 나오는데 고점, 직전 고점을 이렇게 돌파를 못 해요. 항상. 딱 보이죠? 정확하게 봐야 돼요. 항상. 자, 요 꼭대기 요거를 그 다음에 못 넘고, 그 다음에 또 못 넘어요. 그 다음에 또 못 넘죠. 자, 반등은 자 11선에서 이렇게 나오죠. 또 11선에서 또 나오는데 전고점을 못 넘어. 이렇게 되면은 일단 추세가 이제는 꺾이고 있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 메타버스 관련주들은 종목이 순환매를 한다. 순환매를 하면서 이 종목 오르고 다음날 얘 오르고 다음 얘 오르고, 근데 올랐다가 꺾이는 게 이제 5일선, 11선. 자, 이렇게 급등주들 5일선 일단 기준으로 또 초급등을 하는 애들은 마지막 불꽃 슈팅이 나오면 끝. 자, 이렇게 이제 설명을 쭉 드렸어요. 자, 그런데 지금 바이브 컴퍼니가 이제 11선, 5일선이 이제 데드 크로스가 나오면서 이제 단기 조정으로 이제 들어왔어요. 자, 그러면 조정 시에는 이런 종목이 그냥 뭐 계속 쭉쭉쭉쭉쭉 이렇게 떨어지느냐, 올라갈 때 이렇게 쭉쭉쭉쭉 올라갔던 것처럼 떨어질 때도 그러면 이렇게 쭉쭉쭉 이렇게 떨어지냐, 그건 아니에요. 반등을 주면서 떨어진다. 자, 그렇다면은 반등을 주면서 계속 떨어지냐? 아니죠. 재료가 있고 다음번 시세를 노린다면은 바이브 컴퍼니도 4만원대 부근에서 버텨줘야 됩니다. 여기서 이제 더 이상 안 밀리고 이렇게 이제 버티는 모습이 나와주게 되면은 또 시간이 흐르고 다시 이 주가를 재정비를 해서 힘 모으기 과정을 거치면은 또 한번 주가는 반등을 줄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자, 그런데 단기 반등은 이제 다음번 21선이 딱 있죠. 21선과 요 기준선 부근. 자, 요러한 가격대가 또 한번 이렇게 내려오잖아요. 그러면은 단기 반등은 한번 준다, 이겁니다. 즉 이렇게 반등이 한번 딱 나오면은 요 반등을 한번 딱 먹는 거예요. 예, 이렇게 딱 반등이 나오면 반등을 먹는 거지. 여기서부터 또 이렇게 해서 계속 해가지고선 3만원대 있는 종목이 5만원대까지 올라갔는데, 자, 지금 뭐 4만원에서 그러면 또 두 배 가가지고 8만원까지 7만원까지 간다? 그건 나중에 일이죠. 지금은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쭉 간다? 이건 아니에요. 예, 그렇기 때문에 반등, 예, 이런 것을 한번 노려볼 만하다. 자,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또 자이언트 스텝이요. 자이언트 스텝도 지금 쭉 하고 추세가 나오고 조정 심하다 이렇게 반등이 한 번씩 나오죠. 11선 오니까 양봉으로 반등 한번 뿅 나오고 또 11선 깨고 이제 쭉 내려왔어요. 21선 오면은 반등 한번 뿅 나온다고 했는데, 자, 21선 근처에서 지금 버티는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자이언트 스텝도 다시 한번 또 반등을 뿅 주고, 그리고 이렇게 간다고 하는 게 아니고 반등 주고 또 조정권으로 다시 들어간다. 자, 이렇게 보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또 코세스. 자, 얘도 이 메타버스 관련주로 알려져 있죠. 자, 지금 보시면은 코세스도 떨어질 적마다 단기 반등을 딱 주면서 떨어지는데 이 단기 반등은 포인트를 잘 잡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 코세스도 지금 보면은 여기 이제 61선이 있습니다. 61선. 자, 21선 근처에서도 반등을 한 번씩 줬는데, 자, 봐요. 맞죠? 자, 봐요. 이렇게 뿅 하고선 반등을 주고, 뭐 11선 있는 데서 이렇게 뿅 하고 반등 주고선 그 다음에 이렇게 떨어지고, 반등 뿅 주고 떨어지고, 그러면 이제 61선 오면 반등 뿅 주고 또 떨어지겠죠. 그래서 이 반등을 딱 먹는 거예요. 지금 전체적으로 종목들이 추세가 쭉 나오고선 지금 조정권에 지금 다 들어가 있습니다. 예, 메타버스 관련주도 그렇고 또 이 정치 테마주도 그렇고, 예, 다들 지금 비슷한 상황이에요. 델타 변이 바이러스 종목들도 그렇고. 자, 그렇다면은 이 조정 이후에 갈 종목을 우리는 또 찾아야 되죠. 그래서 제가 지금 이 창투사 관련 종목들, 상장 이슈가 있는 종목들에 관련된 수혜주, 자, 이런 종목들이 지금 자, 상승 이후에 조정권을 지나서 다시 한번 또 반등을 기다리고 있다. 이렇게 지금 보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메타버스 관련주들은 최근에 시세가 낮기 때문에 지금 이제 조정권으로 들어서는 거고, 조정 시에는 단기 반등을 노린다. 자, 그리고 나서 반등 이후에 주가가 버텨주면 또 한번 시세가 날 수 있다. 자, 이렇게 보는 겁니다. 항상 그래서 테마가 순환매를 하고 또 종목들이 그 안에서 또 순환매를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한 번으로 끝나는 단발성 테마가 아니죠. 자, 이 메타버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이 정치권에서도 이 메타버스를 활용해서 계속 이제 또 선거운동 등을 하고 자신의 이 정책들도 발표를 하고, 자, 이렇게 계속해서 메타버스 관련된 얘기는 앞으로도 계속 나오기 때문에 이 단발성 테마는 아니다. 그렇다면은 이렇게 한 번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자, 또 힘모으기라면은 또 세력들이 다 또 물량 매집하고 다 또 해요. 돈도 마련하고 그러고 나가지고 딱 때가 되면 또 끌어올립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단기 반등으로 대응하면은 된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대선 정책 관련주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먼저 이제 정원엔시스입니다. 자, 정원엔시스는 요 날이요. 요 날 아침에 시가를 무려 14%나 떠올려가지고 이제 19%까지 4,000원까지 찍고 이제 또 음봉으로 쭉 빠졌어요. 갭을 다 채운 거죠. 자, 그리고 나서 제가 이제 이랬어요. 이 종목이 아직 안 죽었다. 거래량이 쭉 줄어들고 있지만은 주가는 계속해서 딱 저점을 정확하게 지켜나가잖아요. 이렇게 지켜나가면서 이평선이 다 밀집돼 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뿅 하고선 한번 올랐다가 거래량이 나왔다는 소리는 아직 이 종목이 안 죽고 살아있다라는 증거다. 그리고 나서 주가가 이게 이제 이 매집하는 과정이다. 매집하는 과정이다. 그러면서 다시 주가 밀리지 않고 잘 버텨주면은 또 한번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렸는데 바로 나와버렸네요. 자, 그런데 이제 이게 다가 아니에요. 자, 이제는 2차 시세를 정원엔시스는 준비하고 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정원엔시스는 이제 내일이 되잖아요. 그러면은 이평선이 이제 이렇게 정배열로 다시 벌어지기 시작을 합니다. 자, 이 이평선이 항상 제가 벌어졌다가 모였다가 또 모이게 되면 또 벌어진다고 했죠. 이제 상방으로 쳤으니까 상방으로 이제 벌어집니다. 그죠? 그러면 이렇게 벌어지게 되면은 다음번에 조정 시에 단기 이평선 부근이 또 한번 멋진 타이밍이 된다. 자, 이렇게 놓고서 이제 주가는 다시 한번 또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자, 그런 자리를 만들고 있다. 왜냐? 거래량이 이제 나오기 시작을 했으니까. 거래량이 나오는데 떨어지는 거래량이 아니라 2차 시세를 내는 멋진 신호탄을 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또 웹스입니다. 자, 이 웹스도 이 중심선 부근하고 이 61선 부근에서 계속 이제 지지를 받았는데, 자, 이때 한번 쫙 하고선 양음양 패턴을 만들면서 갈 준비를 하다가 한번 이제 이때였죠. 이때 이 또 대선 관련된 악재가 한번 나오면서 한번 빠졌어요. 그러더니 또 잘 버텨요. 또 반등할 준비를 하는데 요때 회사 관계자들이 주식을 대량 보유하고 계셨다고 하시는 분들이 팔았다. 예, 또 다 팔았다. 그러면 이제 더 이상 나올 물량도 없고 악재도 없다. 자, 그렇고 나서 최근에 대선 주자의 행보가 점점 가시화됨에 따라서 주가가 이제 반등을 하기 시작을 했죠. 봐요. 21선을 이제 그동안 못 넘었어요. 그죠? 21선을 딱 지지하고 있다가 이때 21선이 깨지면서 21선이 이제 저항의 역할로 돌아섰죠. 근데 저항을 맞고 떨어지고 맞고 그 다음에 돌파했어요. 그 돌파한 이후에 21선 위에 계속해서 이제는 안착을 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웹스도 뭡니까? 예, 건축 자재, 예, 건설 자재 회사죠. 예, 그래서 이 주택 공급 관련주로 엮여져 있습니다. 한번 상승했다면 이때도 아주 또 엄청난 이 상승을 보여줬던 종목이기 때문에 또 한번 이러한 개미들 터는 작업까지도 지금 두 번이나 다 나와줬어요. 그리고 나서 21선 위에 복귀를 했고, 그래서 이제 다시 한번 또 잘 지지받고 추가적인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자리를 만들고 있다. 지금 8,000원 부분까지 한번 올라왔었는데 21선을 지금 지지하고 있는 모습이 나와서 또 한번 요 횡보했던 요 8,000원대요. 자, 요 부근.
또 요 8,000원까지 한번 올라갔다가 밀리죠. 왜냐? 예, 여기에 물량이 많으니까요. 자, 물량이 많으니까 내렸다가 다시 한번 또 개미를 털면서 주가를 또 힘을 모은 다음에 21선 지지를 받고 주가를 또 한 번 더 올릴 그런 자리를 만들고 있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자, 그래서 웹스도 자, 이제 다시 한번 거래량이 이렇게 뿅 하고 나오기 시작을 했죠. 이게 맨 거기서 그인 것 같아도 이게 한 번씩 오를 때 이게 폭이 큽니다. 이게 지금 요거 하나 오른 게 22%예요. 대형주가 20% 정도를 먹으려면은 한 두 달 동안 꾸준히 올라야지 20% 나옵니다. 물론 대형주하고 소형주를 퍼센트로 비교하는 것은 사실 좀 무리가 있지만 이게 그렇게 짧지 않다는 것을 이제 말씀드리고요. 자, 그리고 지금 거래량이 지난번 상승할 때의 이 거래량 수준만큼 나오기 시작을 했다. 자, 요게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자, 그렇다면 웹스는 아직 살아있다. 그리고 지금 또 한번 상승할 준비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여러분들 갖고 계신 종목들 중에 좀 어려운 종목들이나 좀 궁금한 종목들 있으면 위에 상담 전화번호 있으니까요. 이쪽으로 문자 주시면 잘 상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또 이제 동양입니다. 자, 동양도 봐요. 동양도 일단 1차 시세가 이렇게 나오고 한 차례 시세 나온 다음에 쭉 하고 이제 횡보를 하면서 지금 21선 위로 안착을 시도를 지금 계속 하고 있죠. 자, 이평선이 이제 밀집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평선이 벌어졌다가 또 밀집을 하게 되면 밀집 이후에는 또 벌어지게 된다. 지금 동양도 어떻습니까? 예, 이 부동산 주택 공급 관련된 회사죠. 이 동양은 중견건설사로서 엠파트라는 브랜드를 갖고 있어요. 이 아파트 공급. 자, 또 최근에 3기 신도시에 또 이 열풍이 불고 있죠. 자, 이렇게 되면서 이 건설사들, 특히 중견건설사들의 이 움직임에 한번 주목을 해야 될 타이밍이다. 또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또 역시 이 부동산이 지금 또 최근에 또 가장 또 뜨겁게 또 달아오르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따른 이 건설사들, 자, 여기에 따른 수혜를 볼 수 있는 건설사들, 이제 실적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다 좋아지고 있어서 특히 이제 이 중견 건설사들, 또 건축 자재를 공급하는 회사들, 자, 이런 부분들이 대선 주자들의 이 주택 공급 관련된 정책주로 누구한테 엮이던 엮여 있어요, 지금 보면. 자, 그래서 이런 종목들 이렇게 모아가고 있을 때, 세력들도 지금 딱 보면 모아가고 있죠. 자, 이렇게 모아가고 있을 때에 자, 우리도 한번 유심히 주목해야 될 타이밍이다. 이렇게 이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동양도 자, 2,000원 전후로 해서 동양도 보면 2,000원 중심선 2,000원 부근에서 살짝 살짝 이제 움직이기 시작을 했습니다. 자, 근데 아직 거래량은 안 나왔어요. 동양은 지금 한 종목 한 종목씩 돌아가면서 거래량을 한 번씩 내고 있죠. 자, 그런데 동양은 아직은 안 나오고 있다. 그런데 주가는 안 떨어지고선 2,000원 전후로 잘 버티고 있다. 한 방을 기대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 자연과 환경입니다. 자, 자연과 환경도 어때요? 자, 지금 보시면은 중심수 똑같죠? 자, 똑같이 시세 한번 크게 내고 거래량 빵 터진 다음에 주가가 이제 쫙 조정을 받아요. 자, 그러다가 이제 2,500원대에서는 반등을 한번 줬는데 21선을 못 넘고 아직 이렇다 할 행보가 안 나오고 있는 상태에서 이제 슬슬 대선 주자들의 움직임이 나오니까 자, 이제 싹 하고서 이제 돌려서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그러고 나서 주가가 떨어져요. 잘 버티고 있죠. 자, 바로 이제 21선 위로 또 이제 올라서는 모습이 또 나와줬습니다. 자, 21선 위로 뭐 강력하게 이제 올라간 건 아니고 거래량이 이제 조금 나오기 시작을 했어요. 자, 그래서 이 자연과 환경도 한번 올랐다가 또 좀 조정이 나와도 좋을 것 같아요. 예, 왜냐면 요렇게 왔다가 왔다가 요렇게 돌리면은 이제 21선이 내려오면서 이평선이 다 골든크로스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단기 이평선들이. 그러면서 뭐가 나와요? 쌍바닥. 예, 그러면서 쌍바닥 패턴이 나오면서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자리를 만들어주면은 예, 또 한번 급등이 나올 수 있는 타이밍을 만들어주고 있다. 이렇게 보는 거죠. 자연과 환경도 2,750원이 지난번 한번 21선까지 올랐다가 조정받고 다시 한번 또 올랐다가 딱 전고점을 만들어 놓은 그런 자리예요. 2,750원. 여기를 이제 조정 이후에 돌파를 하게 되면은 멋진 시세가 이제 전고점 여기 이거를 3,000원대를 넘으면서 이제 한번 2차 시세가 나오는 거죠. 이런 타이밍을 이렇게 싹 하고 지금 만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또 NX도 있죠. 자, NX도 일단 지지할 라인을 정확하게 지금 딱 지지를 해줬다. 자, 2,750원 요 부근요. 박스권의 하단 부근들을 이제 지지를 해줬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이 거래량이 한번 뿅 하고 나오면서 지난번에 한 차례 올랐어요. 앞에 매물이 많다. 그래서 올라갔다 말고 이제 이렇게 또 윗꼬리를 달지만 그렇다고 이렇게 뚝 떨어지는 건 아니죠. 왜냐? 팔아먹은 게 아니니까. 자, 물량이 나와서 예, 물량을 받아주는 자, 그런 모습이고, 그 다음부터는 3,000원 전후로 해서 일단은 버티고 있는 모습이다. 자, 뭐 다시 거래량이 줄면서 주가가 안 떨어지고 61선 위에서 버텨주면은 다시 이제 21선을 돌파해야죠. 21선을 돌파를 장중에 했다가 못해요. 이 종가상 21선 이렇게 딱 안착을 해줘야 됩니다. 자, 그래서 그런 모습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지금 NX도 61선 위에서 버텨주는 모습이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자, 그래서 NX도 주택 공급 관련주로서 이 주방 가구 주방 가구 또 실내 인테리어를 하는 업체죠. 자, 그래서 에넥스도 다시 한번 반등 준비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벽산입니다. 자, 벽산도 이 중견 건설사로서 또 주택 공급을 하는데 벽산 블루밍 이런 아파트도 공급을 하죠. 자, 그런데 자, 최근에 어떻습니까? 주가가 지난번에 한 차례 이렇게 이제 오르고 나서 조정권에 지금 다 들어가 있죠. 자, 조정권에 들어가 있는데, 자, 요 가격대를 봐요. 처음에 이제 한 3,800원대. 자, 그리고 또 이제 4,000원. 자, 그리고 또 지금 4,200원. 자, 요런 자리를 요렇게 조정을 받더라도 저점을 깨지 않고 저점을 지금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높여가면서, 자, 조정을 받더라도 저점을 높여가면서 조정을 받고 있다. 즉 추세가 아직까지 살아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벽산을 보면은 최근에 4,200원을 찍고선 다시 21선을 안착하기 위해서 지금 21선을 딱 두 번이나 찍었습니다. 항상 이렇게 찍고 눌리고 찍고 눌려야 21선이 이렇게 내려오죠. 그러면은 21선 위로 올라타기가 쉬워진다. 그리고 나서 21선 위에 안착을 했을 때에 다시 한번 또 주가는 급등을 시킬 수 있다. 자, 그러니까 지금 그러한 작업을 지금 벽산을 하고 있는 것이다. 지금 다른 종목들도 다 지금 비슷하게 조정 중에 있지만, 자, 이제는 그냥 막연한 조정이 아니라 떨어지는 조정이 아니라 조정의 끝머리에서 또 한번 반등할 준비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인터파크입니다. 자, 인터파크가 지금 이 매각 관련된 이슈로 이 최근에 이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매각의 인수자가 카카오, 네이버 이런 회사들이 지금 이제 이 입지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이런 소식이 알려지면서 지난번에 한 차례 상한가 나오면서 급등을 했어요. 자, 그리고 나서 거래량 터지고 주가가 쭉 하고 내려왔죠. 자, 그런데 지금 이 8,000원대를 안 깹니다. 자, 그러면서 거래량은 확 줄었죠. 줄어 있는데 주가는 안 떨어지고서 이제 버티는 모습. 자, 이런 얘기는 자꾸 우리가 내려오면은 아래 꼬리 달고 양봉으로 자꾸 만들어요. 시가가 낮게 마이너스로 출발하면 플러스로 만들어 놓고 또 좀 내려오면은 또 아래 꼬리 달고 지금 누군가는 계속해서 개미들 물량을 받아대고 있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자, 이러한 모습이 나오게 되면은 다음번에도 또 한번 상승할 자리를 점점 만들어 놓고 있다. 자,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인터파크도 1차 시세 이후에 2차 시세를 내기 위한 자리를 만드는 중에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장이 사실 여러분 그동안 좀 올랐기 때문에 지금이 좀 찌질한 장이긴 해요. 자, 그렇지만은 또 찌질하고 나서는 또 시세가 한번 쫙 나온단 말이에요. 자, 그런 자리를 만들고 있는 종목들에 여러분들도 같이 유심히 한번 주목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또 갖고 계신 종목들 좀 찌질한 장에 어려운 종목들 갖고 계시면 위에 상담 전화번호 남겨놨습니다. 이쪽으로 상담 문자 주시면 잘 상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신 분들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